여러분, 저 오늘 알바하고 와가지고 닭게장 끓여서 지금 3시 45분인데 아침에 딸기 주스 잠깐 먹고 그냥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화하면서 먹을 거예요. 여러분, 저 다 밥 다 먹고 지금 커피 내려왔는데 커피 마시면서 이거 빨미까레라고 서울의 아우어 커피라는 곳에 파는 거거든요. 근데 친구가 어제 사다 줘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커피 마시면서 편집하려고요. 퇴근하고 집 와서 지금 씻었고 이거 가습기에 물이 없어가지고 물 넣어주려고요. 저 이거 일본에서 사온 거 괜찮더라고요. Green tea? Peach green tea? 그래서 저 지금 하트 시그널 볼 거여서 이거 한 잔 따뜻하게 마시면서 보려고요. 너무 뜨거울까봐 찬물을 살짝 넣었어요. 다음 넣고 뜨거운 물.
우리의 메신저. 형제 맞아.
내가 보면 형 스펙 먹을 거 없죠? 그렇지?
여러분, 하트 시그널 끝나고 왔고 저 내일 친구 오거든요. 고향 친구가 학교를 대구에서 다니는데 저 보러 와서 내일 입을 옷 이렇게 걸어놓고 <laughs> 이렇게 가습기 켜놓고 저는 자려고 합니다. 저 요즘 브이로그 보는 거 더 심해져가지고 <laughs> 브이로그 재밌게 보다 자려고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봐요. 안녕! 잘 자요 여러분. 좋은 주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지금 아침 10시인데요. 아침에 7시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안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오후에 출근을 하다 보니까 오전에 시간이 조금 남는 거예요. 근데 이때 동안 뭐 쉬어도 되고 영상 편집해도 되긴 한데 그냥 집에서 가만히 있는 시간이 조금 아까워가지고 집 근처에서 알바를 구했거든요. 짧게 아침에 하는 알바? 그래가지고 그거 알바 하는데 오늘 교육 받아야 돼가지고 지금 <laughs> 방금 자빠질 뻔했어. 그거 교육 받아야 돼가지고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으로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서울에 가야 되고 일단 제가 어제 조금 낮잠을 자서 밤에 늦게 잤거든요. 그래서 일찍 일어났는데 너무 힘드네요. 오늘 아무튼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이쪽 동네는 처음이라 지금 이렇게 돌아보고 있어요. 일단 저는 교육을 받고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은 생활이 시작됩니다. 로또는 1997년 1호점을 시작으로 1,000원도 가치 있게 쓰일 수 있는 비밀 가전들을 통해 국민과 함.
여러분, 저 커피 사가지고 오랜만에 승영이 만났어요. 한 일주일?
제대로 만난 거는 한 2주일?
맞아. 한 30마디 이상 나눈 거.
어, 맞아. 그날, 왜 여기 있어?
그날 10마디.
갈게! 이러고 나왔잖아.
안녕.
어.
아니, 이것도 따로 산 거다. 내가 500원 주고. 너무 귀엽지? 이거 크기별로 막 팔거든? 그래서 하루는 여기 씌웠다가 하루는 여기 씌웠다가 여기가 제일 잘 어울려.
근데 여기가 제일 귀엽다.
옆에 있는 승영이랑 승영이 어머니 그리고 예지 언니 주려고 사왔는데 지금 재료 손질을 하려고 합니다. 와, 진짜 단단하다. 칼이 안 될 정도야.
어, 나 6시까지 들어가야겠다.
왜? 칼이 진짜 안, 무가 대박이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만들고 싶은데?
네모가 낫지 않을까? 이미 네모 글러 먹은 것 같은데.
그냥 이거 한 번 더 반 자르고 잘라, 그냥.
그래야겠다. 아, 무가 원래 이렇게 단단하구나.
얘 썰 때가 더 큰일 났다. 그렇게 두껍게 쓴다고? 절여질까? 그렇게 두껍게 쓸면?
아니, 나 네모를 만들고 싶은데 네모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한번 해야... 아! 유레카! 네모.
어디?
아! 뭔가 왜 이렇게 뿌듯하지?
뭔데 그 정도야, 거의?
<laughs> 아니, 이렇게 자르고
어머님들이 김밥 살 때 단무지 그렇게 넣잖아.
이렇게 해주잖아, 거기 막 레스토랑 가면.
응. 으.
무냄새.
생무 냄새. 아니, 생무는 싫어.
생무는 잘 안 먹잖아, 그치?
응. 근데 왜 김치 담글 때 엄마들이 이렇게 무 맛있다면서 막 씹어 먹잖아.
아, 맞아.
그러면 네, 어머니 뭐가 맛있다고요?
흠칫.
<laughs> 진짜 흠칫이야.
아! 이때가 가장 기분 좋아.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러게 왜 안 떼지지?
<laughs> 그니까 마음처럼 안 됐는데.
기분이가 마음처럼 안 되네.
<laughs> 오이 굴키즈.
오이가 도망갔어. 아, 나 오이 얇은 거 싫어. 나나나나. 나 요즘 그 노래에 빠졌다?
빛나리?
그러니까 그 좋다기보다는 중독성이 강해.
자꾸 자꾸
계속 부르게 돼. 나도 모르게 부르고 있어. 수작업이 힘드네. 역시 피클은 사 먹어. <laughs> 맨날 뭐 만들 때마다 이 생각해. 사 먹어야지 음식은. 자, 이제 ASMR 갑니다.
아, 오이가 왜 자꾸 떨어져?
어디 가니? 오이야, 오이야, 정신 차려.
미치겠네.
오이야, 정신 차려.
원래 오이가 저렇게 돌아다니나?
너희 집은 여기야. 진짜 이놈이 정신을 못 차리네. 나는 이제 조금 체력이 돌아올 때쯤
야, 오이 저렇게. <laughs> 깜짝 놀랐네. 칼에 뭐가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선물할 것부터 소독하고 있어요. 소독할 때는 물이 뜨거운 물, 아니 찬물부터 천천히 끓여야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팔팔 끓면 뜨거울 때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담아주면 돼요. 부어도 되는데 부어버릴까?
아니.
흐를까봐 무섭던데.
응, 좀.
그치? 근데 뭔가 이 물도 왜 이렇게 부족할 것 같냐?
응, 좀. 안 잠기잖아, 얘네가.
너무 많아.
응.
큰일 났는데 한동안 반찬으로 <laughs> 피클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맨밥에 피클 드셔보셨나요? 근데 어떻게 뜨거운 물인데 아삭해지지?
그니까.
알고 계신 분들은 꼭 그 비밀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laughs>
궁금증이 해소될 것 같아요.
또 굉장히 궁금한 게 많은 아이들이라. 부족한데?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잠겨야 되나? 지금 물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더 넣어가지고 그냥 식혀주면 돼요. 그리고 담으면 됩니다. 조금 식었을 때. 다시 만들어야겠다. 여러분, 저 지금 서울 가야 되는데 시간 조금 남아서 올라가는 길에 배고플까봐 샌드위치 싸려고요. 일어나서 지금 아침 7시 반이거든요. 준비 다 했고 6시에 일어났어요. 마요네즈. 별로 안 탔는데 엄청 탄 것처럼 나오네. 그다음 whole grain 머스타드 두 개를 이렇게 펴발라주면 돼요. 원래 안 먹으려 했는데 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또 비타민도 먹고 약도 먹어야 되고 올라가면 또 뭐 사 먹을까 봐 만들어 가려고요. 대충 양상추를 깔고 그 위에 토마토 올리고, 너무 크다. 그다음 야채를 또 올리고 덮어주고 치킨을 이렇게 올려주고 crushed pepper. 계란 올렸고 마지막으로 올려주면 끝이에요. 그다음에 포장을 잘 해줘야 됩니다. 꽁꽁 해줘야 이게 먹기도 편하고 안 무너지거든요. 짠! 이거는 빨리 싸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커피까지 내렸고 역 가면 안 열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이거 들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서울 와가지고 면접 보러 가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빠듯해가지고 아침에 일찍 준비했는데도 아무래도 서울에니까 조금 멀어가지고 그래서 저 지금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샌드위치는 다 먹었어요. 완전 배부르게 든든하게 갑니다. 다녀올게요. 화이팅! 여러분, 저 도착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3층으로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길을 몰라서 그냥 잘 찾아서 가려고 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를 꼭 타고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려고요. 여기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아, 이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지? 어딜까요? 나만 못 찾는 건가? 못 찾고 있어요. <laughs> 모르겠는데. 어딜까요? 콜랩코리아. 어디로 가야 하지? 혹시 이거 오늘 글로벌 멘토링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여기가 대기실이거든요. 이쪽에서
혹시 그 뭐지? 접수 같은 거 안 해도 되나요? 앞에서 방문자 등록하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어, 혹시 네, 하셔야 되는데 아, 네.
네. 방문자 등록 안 해도 돼요.
방문자 등록증. 안녕하세요.
네네, 맞아요.
아, 저희 방문자 등록 도와드릴게요.
아, 네. 이거 영상 찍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제가 봤었는데 그 토마토 주스 갈아가지고 딱 이렇게 음료 따르는 거에 되게 제가 보면서 기분이 좋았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성함이 게스트는 여기 사진이 있는
어디 봐야 되죠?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여기 있고요.
네.
저희가 면접은 원래 30분, 20분에서 30분부터 진행될 거라서요.
네.
면접 진행되기 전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대기하고 계시고.
네. 혹시 화장실 어디 있나요?
아, 저희 화장실은
바깥쪽에 있어요? 저 지금 도착했어요. 어떻게 떨려. 저는 일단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도 완전 좋아요.
오늘 원피스 입었어요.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 떨려, 콜랩코리아. 전 지금 대기실에 있고 이따가 면접 보러 갔다 올 거예요. 이따가 끝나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저 <laughs> 망했어요. <laughs> 완전 달달 떨어가지고 제대로 말도 한번 못하고 나왔습니다. 진짜 붙었으면 좋겠지만 떨어질 것 같네요. 굉장히 짱짱하신 유튜버님들이 많이 오디션을 보시더라고요. 아, 면접을 보시더라고요. 아, 저 사실 너무 덜덜 떨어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나왔는데, 아무 말도 못했다기보다는 조금 말을 버벅대고 나왔는데 붙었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저는 홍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상철이 오빠 잠깐 만나고 가려고 하는데 상철이 오빠 오기 전에 제가 가고 싶었던 소품샵 오브젝트에 왔습니다. 여기 맨날 오프라인으로 사고 구매하다가, 아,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 근데 오프라인 매장에 있어서 왔어요. 같이 들어가 봅시다. 오픈이 12시부터예요. 오픈 시간이 조금 남았대요. 상철이 오빠를 데리고 와야겠어요. 상철이 오빠랑 전화 좀 해봐야겠군요. 오빠 어디야? 어?
아, 아주 물 가져와.
<laughs> 뭐라고? 이거 다 먹었어요. 왜 그런 거야?
선생님, 아, 아, 야, 좋네.
시끄러워. 짠, 도착했어요. 서치홀.
아우,
응?
아니야.
링고 사과 에이드 주세요.
어,
짠. 커피 먹으면서 그런 소리 내지 마. 아니, 나 이거 보여줄라 했는데 왜 짠하냐?
뭐를?
<laughs> 아, 이거 짠 이렇게 보여줄라 했는데 왜 짠하냐?
이 습관이야, 습관.
카페 왔어요. 이 핵더위에 테라스. 짠. 너무 예쁘죠, 여기. 엄청 예뻐요. 아, 맛있다, 이거. 이게 엄청 맛있네.
나 오늘 화장 엄청 잘 된 줄 알았는데 거울 보니까 아니었어.
아, 엄청 달다.
근데 맛있지?
맛있네.
그치, 나도 그렇. 무슨 맛 나?
레몬 맛.
레몬 마들렌이겠지 그럼.
너가 시키지 않았어?
응, 맞아. 응! 맛있는데? 응! 상큼해. 음! 더워.
나 무무증이야.
이거 바로 먹으니까 시원하고 좋네, 그지 오빠? <laughs> 왜 웃어? 안 좋아?
아, 좋아.
좋지? 완전 시원하고 좋은데?
어.
오늘의 테라스남.
Diminish -7
지금 해.
2 5 1 6.
카메라 뜨거워, 만져봐.
응.
열받았나봐.
네가 하도 싸돌아다니니까 그렇지.
아, 나 오브젝트 가야 되는데.
아, 맥반석 계란 먹고 싶다. 갑자기 이거 보니까.
이거?
응.
<laughs> 근데 이거 계란 깐 거 같아.
이거 그지?
<laughs> 개웃겨. 나 원래 가려던 카페가 있었어, 오빠 안 만나면. 보여줄까? 치킨 케이크 판다?
치킨 케이크?
응.
그게 뭐야?
신기하지? 응, 배터리 없어. 오빠 보조 배터리 없지?
있어.
빨리 줘봐.
가만히 꺼내.
여기 있어?
맞춰봐.
와, 급동 때문에 들고 다니냐?
어.
진짜 오빠 멋지다. 오빠 나 이거 들고 대전 가도 돼?
맞고 싶으면 그렇게 해.
알았어. 좀 맞지 뭐. 여기 어때? 좋아?
아니,
왜?
더 죽을 것 같아.
아, 나 그거 되고 싶다.
대구? <laughs>
아, 내가 오빠랑 무슨 말을 해.
요즘 난청 코스프레 하고 있어.
아, 그래?
어.
진짜 난청 아니고?
난청 코스프레 하면 애들 존나 좋아하더라.
엄마. 왜 자꾸 뒤에 내려가고 뒤에 떨어질 것 같아. 내 몸이 문제인가?
응. Dimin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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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minish.
조용히 좀 해.
저기 앉잖아, 저기.
<laughs> 왜 자꾸 디미니시야.
-7, -7, -7.
내가 내는데 왜 네가 오바야?
오빠야.
아, 나 너무 멀어서 그래.
아니, 어딘데?
거기에 있어. 그 새만식당인데.
아.
여러분, 저 서울 갔다 온 그 찰나에 집에 택배가 왔는데 제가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서 관리를 다시 해주려고 비싸지만 코스메틱 워리어를 또 샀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피부가 계속 안 좋아서 코스메틱 워리어를 계속 썼었거든요.
근데 요 근래 안 쓰다가 냉장 배송인데 밖에 되게 오랫동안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속상해요. 이게 뭐야? 오, 샘플 주셨네요. 배지, 귀엽다. <laughs> 이번 배지 되게 귀엽네요. 저 러쉬 배지 되게 많은데 아주 센스 있는 아이스팩 포장 칭찬합니다. 근데 아이스팩이 <laughs> 다 이렇게 됐네. 코스메틱워리어 왔어요. 저 너무 피곤해서 일단 밥을 좀 해놓고 30분만 자려고요. 6시 레슨이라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레슨하고 아침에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샌드위치 싸서 서울 가서 면접 보고 홍대 갔다가 다시 대전 오니까 죽겠네요. 어제도 좀 힘들었어가지고 늦게 잤거든요. 잠을 많이 못 자서 결국 오브젝트는 시간이 없어서 가지도 못하고 바로 왔습니다. 저는 이거 빨리 냉장고에 넣어주고 밥 해놓고 조금만 쉬도록 할게요. 안녕. 이따 봐요. 여러분, 저 김치찌개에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저녁 먹고 가려고요. 출근을 해야 돼요. 사실 자려고 했는데 밥하고 막 또 양파 사왔는데 양파 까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서 지금 빨리 밥을 먹어야지 출근할 수 있습니다. 아, 졸려. 자고 싶어. 김치찌개 되게 맛있게 됐어요. 짠. 맛있다. 짠. 밥에다가 팽이버섯에 고기 하나 얹고 양수빈님 먹방에서 맛있게 먹는 법 봤어요. 그다음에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올려서 짠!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 대박이다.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유튜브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일 끝나고 너무 피곤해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가방도 안 벗고 있다가 아까 집 오기 전에 이거 사왔거든요? 계란이랑 그다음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쌀이 떨어져가지고 급하게 햇반이랑 1+1 하는데 2,800원이길래 사왔어요. 유통기한 6월 15일까지 조금 남아가지고 제가 야식을 끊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맨날 먹던 야식 끊기가 힘들어서 편집하면서 하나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저 일단 씻고 와서 코스메틱워리어 바를 거예요. 여기 있는 거부터. 아, 진짜 오랜만에 쓴다. 저는 코스메틱워리어 냄새 역해서 싫다는 분 계셨는데 이게 마늘 냄새라고 하는데 좀 괜찮거든요? 익숙해져서 그런지 냄새 좋아요. 그냥 천연향? 저는 라벤더, 로즈마리 이런 거 향 별로 안 좋아하고 이런 자연의 향을 좋아합니다. 러쉬는 진짜 사랑이에요. 빨리빨리 써야지. 완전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것처럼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피부야, 제발 돌아와라. 좋아져라. 제발 부탁할게. 아, 두둑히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까워서 못 올리겠어. 아무튼 이렇게 올렸습니다. 저는 이거 씻고 이거 먹으면서 편집하도록 할게요. 안녕.